영이 아닌 두 유리수 A, B에 대하여 어, 얘는 A 세모 B, 얘도 A 세모 B인데 이런 연산을 문제에서 이렇게 주어진 거니까 이거대로 그냥 따라하면 되는 거지. 음, 여기 그러면 얘를 계산해 달라는 건데 얘부터 한번 해볼까? 얘는 이 앞에 규칙대로 한다면 앞에 거 나누기 뒤에 거 빼기 일 이렇게 계산해 줄 거고, 그 다음에 까만 세모 여기도 해주면 앞에 거 나누기 뒤에 거 빼기 일 하나씩 계산해 볼게. 그러면 팔분의 삼 곱하기 구분의 사 빼기 일 이렇게 되니까 요거 요거 일, 일, 삼. 그러면 육분의 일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오 이렇게 될 거고, 얘는 사분의 오 곱하기 이 빼기 일 이렇게 되니까 약분돼서 이분의 오 빼기 일이니까 이분의 삼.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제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육분의 오 남았고 까만 세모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분의 삼. 자, 이거는 어떤 규칙인가 한번 볼까. 다시 앞에 거 마이너스 육분의 오 곱하기 뒤에 거 이분의 삼 더하기 일 계산해 주시면 자, 마이너스 사분의 오가 될 거고, 거기에 일이 더해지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. 그래서 답은 이 번.